자, 시간이 너무 없어요. 그냥 빠르게 넘깁니다. 어차피 SAMG 엔터는 계속해서 신고가 나오고 있고 상한가 기준에서 12월 6일 또 1월 2일 다 잡아드렸고 또다시 거래가 터지면 들여다볼 수 있다라는 교육까지 해드렸어요. 거래가 터지고 움직이는데 왜 못 들여다보냐고. 노란톡에서 뭐 강력하게 매수하세요. 그거는 금융당국이 하지 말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노란톡에서는 교육만 할 수 있어요. 교육만 올려드린단 말이죠. 어떤 식으로? 매직 계산기 올려드려, 종목 검색기 올려드려, 그리고 교육자료 올려드려서 여기선 차익 실현인가요? 여기선 편입인가요? 그것에 대해서 기준을 잡아드려, 차트 올려드려, 윤정두가 동영상 녹화해드려, 이슈가 어떤 건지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라도 올려드려, 장중에도 올려드려. 펀더멘탈적으로 긍정적이냐? 그렇지는 않다. 수급과 심리에 대한 기술적 분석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교육 잡아드려, 기준점 잡아드려, 매직 계산기 올려드려. 아니, 이 모든 게 다 무료고, 이 모든 게 연구원분들 한두 분부터 사는 것도 아니고, 이 모든 게 직원분들 한두 분부터 사는 것도 아닌데, 윤정두가 방송 나오기 직전에 이걸 다 만들어갖고 나오겠냐고요. 장중에 저런 자료들 다 올려드리고 상장하자마자 상한가 들어가는 이 수익 범위에서 상한가 올라간 게 23,000원이에요. 기준거래량 싹 다 잡아드리고. 지금 기준거래량이 뭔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그죠? 지금 공부해서 언제 수익 나냐고. 노란톡에 오셔서 상한가 수익 잡아내고 이런 VI 수익 잡아내고 VV 한번 갑시다. 맨날 뭐 상상상만 하고 그러니까 능동적이지 않아서 안 되겠어. VV 자 얼른 VV 나 VI 탁 들어가고 상한가 들어가는 종목 주세요. VV 상상상 능동적으로 시간 없으니까 빨리 한번 채팅방에 능동적으로 출석 체크 한번 해보자고요. 그러면 선착순 100분께는요. 우리 직원분들과 연구원분들이 전부 모니터링해서 100명께는 특별히 오늘 윤정두가 직접 집필한 주린이 필독도서 한 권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죠? VV, VV, 상상상, 상상상. 나도 이런 SAMG처럼 상한가 가는 종목 주세요. 어? S도 있네? SSS, SSS. 응? 상상상, 상상상. VV, VV. 그렇게 해서 이렇게 VI 형성되고 변동성이 나올 때 22%는 못 따라붙습니다. 22%에서 혹시 꺾이면 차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차트의 범위 기준에서 왜 이런 수익을 놓치십니까? 꺾이면 차익 실현하라고 몇 번을 강조합니까? 그리고 거래량 터지면 다시 들여다봅니다. 이 내용들을 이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배분들처럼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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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면서 이야, 이 수익 너무 좋아요. 상한가에 50% 차익 실현, 이 교육 너무 좋아요. 이렇게 했더니 미끄러져 내려오더라도 마음이 편해요. 욕심 안 내고 최고점에 차익 실현할 수 있고 내일도 상한가 또 가려나? 그래서 따라붙는 뇌동매매가 아니라 거래 터지고 움직임이 나올 때 최대 20%까지는 따라붙을 수 있다. 만약에 20% 이상으로 올라왔다 꺾여버리면 그러면 차익 실현 범위도 정확하게 설정을 잡아야 된다. 정확하게 설정을 잡아야 된다. 내가 만약에라도 이런 라인에 따라붙었는데 하필이면 화장실 가서 차익 실현 못했다? 종가에는 50% 이상 던져야 된다. 이런 모든 교육이 무료이고.